자, 지금 띠부씰 뽑기를 할 건데요. 어머, 여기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구경을 하고 있어요. 안녕, 안녕. <laughs> 룸남, 룸남.
유튜브에서요?
어, 나랑 나의. 응.
유튜브예요?
어, 나와요.
우와.
할게요. 띠부씰 하나씩 뜯어봅니다.
우와.
과연 오늘 뮤가 나올까? 제가 지금 뮤를 구하려고 이걸 산 거거든요.
어, 뮤 엄청 귀여운데.
어, 아니다. 벌써 아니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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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꼬마돌, 꼬마돌. 어, 알았어요. 중복으로 나온 건 나눠드릴게요. 일단 뽑고.
네.
어, 꼬마들 왔다.
왠지 불안한 느낌.
볼카노.
우와, 귀엽다.
어, 그러게. 이거 공룡같이 생겼네.
아, 도와드리고 싶다.
어, <laughs> 이번엔 알통모.
어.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언제 나왔지?
꼬부기처럼 생겼다.
메롱몬이에요.
어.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오! 주피산데. 야, 반응이 뜨겁습니다, 여기. 아, 제가 기분이 좋네.
과연, 과연! 과연!
우와.
나만!
칠 번.
어,
얘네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laughs>
오! 과연! 이번엔! 어, 오십이 번!
오십이 번? 야호! 야호!
아, 중복 안 나오는데?
그러게.
나 썬더 갖고 싶다.
어?
꼬마돌이 성장한 거예요.
아, 진짜 꼬마돌이 성장한 거?
우와.
오케이.
다음 주에도 여기 올래요.
그 다음은
오!
중복 나와라! 중복!
좋은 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 귀여운 것도 많이 나온다.
와. 그러게. 이제 중복 좀 나와라. 나눠주게. 야, 잠깐. 이건 대회를 통해서 좀 이따 가위바위보나 이런 걸 통해서.
네.
응. 이거 중복인가?
똑같은 것.
개구리?
아, 아니구나.
어.
신기한 캐릭터가 많이 나온다.
어? 뭐야?
제발, 이제 그는데. 와, 귀여워.
우와, 귀엽다.
얘가 나비로 성장하는 거 아니야?
아.
얘 십 번이네요.
너네한테 배운다.
아, 또가스다.
또가스!
또가스다.
오케이. 이거는 중복이 나오든 말든 좀 이따 요건 나눠줄게. 집에 있어.
오케이. 과연. 썬더 또 나와.
뭐야?
와, 귀여워.
어, 귀엽다.
귀여워.
소드라. 어?
오.
독파리.
어, 똑같은 애다.
니드킹? 중복이야?
어, 네.
오!
나왔다.
중복 나왔어요, 중복. 우리 친구들 거.
저기 내 발 밟지 말아줘.
<laughs>
제발, 제발.
과연 과연 오!
썬더, 썬더, 썬더.
오, 피존, 피존.
아. 오. 이거 나중에. 썬더.
어?
오, 어, 이거는.
어, 발챙이 나왔어.
우와.
어, 나 얘 좋아하거든.
역시 동물은 잘 알고. 오, 똑같아.
어, 피존! 중복, 중복.
많이 나와서 여기 있는 애들.
와! 아, 너무 웃겨, 얘네.
똑같아!
와!
똑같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러게.
이러다가 똑같은 세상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오, 뭐야? 어, 나 질퍽이가 먼저야, 얘가 먼저야?
이게 뭐지? 질...
질퍽이는 집에 있거든? 질뻑이는 처음 봤어.
중복.
아, 니드킨.
아! 우와, 여섯 개나 나왔어요, 중복.
오케바리.
아, 우와,
불가사리.
대박, 예쁘다.
불가사리.
그래, 한번 뜯어봐. 어?
뜯어볼래요.
네, 알았어요.
저도요. 저도요. 왠지 불안한 느낌.
과연?
똥손인가, 금손인가? 와! 와, 금손이야! 금손! 금손이야!
이상해.
어, 잠깐만.
나도요.
어, 잠깐만.
나도 금손이었다.
금손이었다, 여기. 잠깐만. 한 번씩 하게 해줄게.
아, 나 똥손인데.
어.
귀여운이?
오!
우와! 저
오!
아, 얘가 아까 그
뽑을래요.
오!
어,
중복
어, 잠깐만.
내가 저요.
이모가 줄게. 잠깐만.
그 다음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팔 괜찮니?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문이 나왔다! 오.
오, 안 나온 거다. 레트라. 오케이.
오, 중복. 뮤, 뮤, 뮤. 제발 뮤 나와라!
오, 제발 뮤.
오!
오! 오, 거북왕!
어, 내가 일 등이다.
오!
그래도 내가 일 등이다.
저도 할래요.
어, 알았어요.
이상해 차례야.
제가 골라서 뜯어보고 싶어요.
깜짝이야. 어? 이건?
어, 뭐야?
뭐?
우와! 우와! 잉어킬! 잉어킬!
골라서 뜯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는 드디어 봤다.
아니야, 아니야. 나, 나 아니야. 내 동생이 진화해서 갈아뒀으면 된다던데.
그러게, 나도. 오!
중복.
잠깐, 잠깐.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도파리, 중복.
나까지 받을 수 있어.
과연.
과연! 제발!
아이고.
오!
오! 꼬마돌 중복!
여덟 개.
친구들 거.
귀엽다, 근데 꼬마도.
어, 몇 나까지 받을 수 있어.
자, 여기 카메라 앞에서 뜯어주세요.
누가 살래? 언제야?
오! 오!
얘가 냐옹이 진화.
오!
어, 아우, 다리. 어!
오! 뭐야? 뭐야?
어! 중복 아니다.
여기도
아, 아라리!
어, 근데 지우는
아.
과연
아니, 과연 운이 좋다.
거북아!
오케이.
우리 친구들 거.
오케이, 열네 개.
다시
잠깐, 이제 빨리 할게.
네.
빨리 하고 너네 나눠주고 가야지.
어, 오케이.
개구리,
중복 열다섯 명. 아, 열 개, 열 개.
아, 중복.
질뻑이,
오케이.
중복.
꼬부기.
나 이거 받을래.
귀엽다, 꼬부기.
귀여워.
중복이네요.
너 목소리 귀엽다, 너. <laughs> 어, 써들아.
와, 중복. 거북왕 중복이거든요.
오.
중복.
어, 중복 엄청 많다. 어, 왠지.
그러게. 오!
난 이걸로.
다른 뭐야?
저랑 똑같네요.
어, 다른 거.
저랑 똑같네요.
아, 그래?
마지막 아, 분홍색이어서 기대했는데
저 이상해씨 하고 싶어요.
와!
아쉽다.
니디리노
진화했나?
야, 쓰면 안
분홍색이어서
형태 맞아.
아니, 나도 좀 가라고스는 왜 안 나와요?
기대했는데 피카츄 오늘만에 어떡해요? 피카츄!
어, 야, 나 좀.
그러게.
좋겠다.
뮤 나와라, 뮤, 뮤, 뮤.
뮤
뮤 나와라. 우와.
캐터피.
또 중복.
귀엽다. 응.
어, 어, 안 보여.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안으로 뮤를.
오!
오, 단대기.
오, 진화과정.
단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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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대기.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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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뮤!
제발.
오!
아, 페르시온.
내가 내가 꼽았.
마지막!
아, 맞아.
아직 두 개다!
아, 어차피 안 보여.
두 개다!
꼬마돌.
아.
아, 내 뮤, 내 뮤 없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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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제발. 저 뮤가 안 나오지?
돈이나 날라갔다.
어, 하나 남았다.
제발 아까처럼 안 나왔어.
발챙이.
저 이거 해도 돼요?
그리하여 동네 친구들과 뽑은 띠부씰 순서대로 정리를 해봤어요. 이상해씨, 이상해씨, 어 귀여워. 꼬부기, 이거 너무 많아요. 거북왕, 캐터피, 단대기, 피존, 레트라, 니드퀸, 니드리노, 핑크. 어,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 푸크린, 냐옹, 페르시온, 발챙이, 처음 나왔어요. 알통몬, 독파리, 독파리, 어, 아, 이거 아무나 더 주고 올걸. 중복인 걸 나눠주고 왔거든요. 꼬마돌, 오케이, 이거 한 장 남았고, 정말 많이 나왔었어요. 개구리도 여러 개 나왔었는데 모두 나눠주고 하나. 질뻑이, 오, 롱스톤, 뿔카노, 귀엽죠? 소드라, 별가사리, 어예, 잉어킹. 그리고 마지막은 뮤는 안 나왔고요. 주피 썬더! 우! 아까 친구들이 제일 많이 소리를 질렀던 백삼십오 번 주피 썬더까지 이렇게 띠부씰 뽑기 너무 너무너무 동네 친구들과 재밌게 했어요. 오늘 적극적으로 촬영에 참여해준 수원시 고등동 많은 어린이들에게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나랑나.